자, 이거는 해가 마이너스 2라 그랬지? 그러면 x값이 마이너스 2란 얘기야, x가. 그럼 x 대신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는 거야. 어렴풋이 기억나죠? 자, 해볼게. X 대신에 마이너스 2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빼기 내려오고요. 그 다음에 3분의 2 곱하기, 자, 요거 x 대신에 또 뭐 들어가야 되고요? 마이너스 2 가로에서 집어넣고요. 마이너스는 집어넣을 때 꼭 가로 쳐줘야 돼. 그리고 마이너스 a equal a 플러스 3. 이해 갔지? 정신 차리라 마. 뭐 하는 거냐? 정신 똑바로 차리고 공부해갖고 와라. 알겠냐? 정신 번쩍 나지? 자, 이제 계속 이어서 해볼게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먼저 내려서요. 마이너스 2 그냥 써주시고요. 아이고, 글씨가 엉망이네. 빼기 3분의 요거 먼저 계산해야 되거든. 뿔마 곱하면 이거 뿔마죠? 곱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? 마이너스 나오는 거야. 그리고 2, 2는 4 이렇게 되죠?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a 플러스 3이야. 이것도 방정식이야. A가 들어가 있는 방정식인데 그러면 분모를 먼저 없애야 되는데 분모가 3밖에 없죠? 그러면 항마다 3만 곱해주면 돼요. 이렇게 여기도 3 곱하고요. 여기도 3 곱하고요. 이해됐어요? 그러면 얘네 먼저 곱해볼까? 그럼 뭐가 나와? 뿔마니까 마이너스고 3 곱하기 2는 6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거 내려와야 되니까 약분되죠 이거. 그리고 가로 꼭 해서 내려야 돼. 요거 내려와야 되는데 가로 꼭 해줘야 되는 거야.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equal 요거 계산해서 얼마? 3a죠. 이거 계산해서 얼마? 플러스 9죠. 됐지? 그 다음 뭐 하면 돼? 일단 또 이거 마이너스 6 내려오시고요. 이거 가로 분배 이렇게 곱해서 마니까 뭐 되고 플러스 되고 4 되죠. 그 다음에 또 분배 또 마니까 뭐고요? 플러스고요. A 이렇게 되죠. equal 3a 플러스 9 됐습니까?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? 이제 양변을 간단히 한다. 요거 계산 먼저 하면 마이너스 2 나오고요. 플러스 a equal 3a 플러스 9 그대로 내려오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이쪽으로 2항하고 상수항 왼쪽으로 2항 오른쪽으로. 그럼 a에다가 요거 2항에서 오면 뭐야? 마이너스 3a죠. 왜? 여기 플러스니까 부호 반대로 간 거야. 이거 등호 내려오시고요.
이거 9에다가 이 아이 이거 넘어가는 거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고요. 2 이렇게 되죠? 그러면 여기 1 생략된 거니까 얘네들 더해서 얼마가 나와? 이거 안 올라가네? 왜 안 올라가지? 더 이상 끝인가 보다. 마이너스 2a고요. 2 이퀄 이거 계산하면 얼마? 11. 됐지? 그 다음에 양변을 뭘로 나눈다고요? A 앞에 있는 마이너스 2로. 뿅! 자, 칸이 모자라서 옆에다 썼어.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눈다. 그럼 어떻게 돼? 이거 약분돼서 없어지고요. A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2분의 11. 고생했다. 이거 오는 차 안에서 틈틈이 보도록 해. 알겠지? 이따가 보자.